请96号顾客取餐。请96号顾客取餐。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동아리제입니다. 내일까지 한다고 하네요. 이번에 양궁. 아무튼 신기하군. 2층에 왔습니다.
我们咖啡是长的还是？
支付成功。
5, 4, 3, 2, 1.
아니 고수 뭐냐고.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지금은 아침 8시 27분이고요. 요새는 제일 먼저 자습실에 와서 제일 마지막으로 불 끄고 문 닫고 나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공부를 안 하면 힘들어요. 이번 주에 총 5개 과목도 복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2개는 끝냈고요. 오늘은 이제 비즈니스랑 어법 요거 2개만 끝내면 아주 베스트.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아, 드디어 이걸 받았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시켰는데요. 저희 학교 안에 제가 20동 사는데 학교에 20동만 3개가 있어요. 즈징 학생 아파트 20동인데 기사님이 잘못 갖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밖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에 있는 그 카운터 쌤이.
원래 닭다리덮밥 먹으려고 했는데 10시인가 11시인가 그때쯤에 문을 연다고 해가지고 황문지를 시켰습니다. 근데 밥이 진짜 꾹꾹 눌러 담아줬어요. 대박이야. 나 너무 배고파. 진짜 지금 다 뜯어먹을 수 있어. 근데 난 사실 샹고르인 줄 알고 시켰는데 탕 맛있겠다.
나 너무 행복해.
너무 배고파. 낮잠 자고 했더니 벌써 8시입니다. 오늘도 공부할 게 많습니다. 얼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마스크팩을 붙이고 있는데 지나가시는 분들이 저랑 눈이 마주치고 깜짝깜짝 놀라시네요. 제 일상이에요. 오늘도 커피를 마시면서 그냥 밤을 새겠습니다. 헷갈리는 사자성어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 사자성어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헷갈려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저만 재밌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동이랑 서가 있으면 서방이랑 관련된 뜻이 될 거 아니에요. 도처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분서주도 동쪽으로 달렸다가 서쪽으로 걸어간다. 그러니까 이리저리 뛰어다닌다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똥도어 시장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도는 도피하다 할 때 도자고요. 장은 소장하다, 그러니까 약간 숨기다, 감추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뜻이 합쳐지면은 이리저리 숨어 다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 정리를 했었는데 헷갈려서 또 정리를 했어요. 그냥.
아침부터 뭘 이렇게 먹냐면요. 지금 이렇게 또우장이랑 요티아오랑 훈툰을 시켰습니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한 4,000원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빨리 먹고 또 오늘 하루 종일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 먹으러 오는 친구들이 엄청 많은데요. 찡찡이유라. 여기 진짜 오랜만에 간다. 아무것도 없는 거랑 너무 많은 것. 지금이 7시 21분인가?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하면은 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가지고 아침 먹고 또 커피 또 픽업을 해가지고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진짜 추워졌어요. 베이징의 겨울이 벌써 무섭습니다.
带走还是在这里吃？
아, 在这吃。 이거는 보니까 오늘은 일요일인데 학교 보강을 갔다 왔고요. 배달을 시켰습니다. 오랜만에 배달을 시켰어요. 쏸차이위라고 시켰는데요. 제가 베이징 와서 딱 두 번 먹어봤는데 한국에서 살 때 한 번도 안 먹어봤던 맛이거든요. 생긴 것도 엄청 생소하잖아요. 근데 이게 먹으면 딱 진짜 거기서 신맛이 나거든요. 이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보면은 안에 막 배추도 있고 이렇게 생선이 이렇게 크게 크게 들어있는데 국물이 진짜 미쳤거든요.
오늘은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6,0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늦게 온 주제에 맛없으면 진짜 화날 뻔했는데 다행히도 엄청 맛있어요. 그냥 먹으면서 느낀 건데 그 햄버거에다가 당연히 콜라, 감자튀김에 이렇게 치킨까지 있는데 6,000원이면 진짜 혜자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뭘 보고 있냐면 티처스를 보고 있는데요. 전 티처스 진짜 좋아합니다. <laughs> 티처스, 금쪽이, 그알 약간 이런 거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엄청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근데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늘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너무 맛있다. 오늘은 한겨울이 아니라요. 겨우 10월 1일입니다. 10월 1일. 근데도 너무 추워요, 지금. 한동안 베이징에 비가 계속 왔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요.
나가다가 너무 추워서 들어가서 바로 이렇게 두꺼운 옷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10월 1일부터 10월 7일까지가
중국에서는 국경절이라고 해서 아주 큰 연휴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다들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저도 3박 5일로 시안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만나서 계획을 좀 짜려고 약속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된장찌개. 대박인데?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었어. 대박이다. 얼른 드시길. 약간 날씨가 되게 좋고요. 오늘은 시안 여행 가기 하루 전날인데요. 네일을 받으러 갈 겁니다. 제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 여기가 본 건물인데 여기 앞에도 지금 국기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